네, 안녕하십니까. 오체안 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용석입니다. 오늘은 그 상처 봉합 후 실밥을 제거하고 흔하게 이제 피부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스테라이 스트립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. 이 제품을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네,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까이서 보시면 종류가 몇 가지 있고요. 이거보다 더 두꺼운 게 있는데 더 두꺼운 거는 어, 저희 병원에 없어요. 그래서 일단 가장 흔하게 쓰는 세 가지 스테리스트립을 보시게 되고, 스테리스트립 옆에 이제 숫자가 나와 있는데 이 숫자가 스테리스트립의 두께와 그리고 길이를 말해주는 겁니다. 알 일오사일 제품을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하나가 아주 얇은 테이프를 형성하고 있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이 빨간색이랑 주황색 스테리스트립은 두께는 거의 비슷해요. 거의 한 일 밀리미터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 두 개가 들었네요. 두께는 비슷한데 이제 길이가 주황색이 훨씬 길죠. 그러니까 빨간색은 빨간색보다는 주황색을 쓰는 게 더 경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파란색을 보시게 되면 파란색은 두께가 음, 이것도 뜯어놓, 뜯어놓고, 음. 파란색은 두께가 두 배. 그래서 주황색은 이제 가는 상처, 그리고 파란색은 두꺼운 상처에 쓸 수 있고, 어, 붙이는 방법은 제 손을 모델로 할게요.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봉합을 했다. 그래서 여기가 찢어졌던 상처라고 치면 이 봉합한 상처가 원래 힘을 받을 때까지는 팔 주 정도 걸리거든요. 그 팔 주 정도 동안은 만약에 여기에 이렇게 우리가 움직여지면서 벌어지려는 텐션이 있으면 흉이 점점점 넓어지게 돼요. 그래서 그동안은 스테라이 스트립 같은 걸로 테이핑을 해서 이 상처가 넓어지지 않게 도와주는 게 좋고요. 음, 간단합니다. 스테라이 스트립을 저는 뭐 이제 움직임이 많아져서 잘 떨어지는 데는 한 삼 등분 정도 하고요. 그렇지 않고 얼굴이나 작은 부위는 뭐 사 등분, 오 등분, 육 등분, 그거는 환부 길이랑 움직임에 따라 자르시면 되고, 이렇게 자르시고 반을 떼셔가지고 뜯어요. 그래서 반 정도를 붙이고 상처를 약간 잡아당겨주면서 붙여주면 됩니다. 그래서 촘촘하게 빈 공간이 없게 붙여주면 되고, 약간 당기면서 붙여주면 되고요. 그리고 이 하얀 테이프가 눈에 너무 많이 띄면 약국에서 이런 살색 쓰리엠 테이프를 타, 사서 덧붙여 주시는 것도 괜찮고, 근데 마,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그 스테리스트립 같은 거 테이프 알러지가 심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은 테이프를 아예 안 붙일 순 없고 우리 흉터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, 테이프를 번갈아 붙여주시는 거예요. 하루는 예를 들어서 좀 설명하기 쉽게 이렇게 넓게 붙였는데요. 하루는 이렇게 붙이고 또 하루는 이거 다 다음 날은 이거 다 떼시고 그 빈 공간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오래 붙이고 있으면 접촉성 피부염이 나-, 생기는 분들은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하시고 원래 있던 작은 거는 떼고 이런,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하루는 이렇게 붙이시고 하루는 반대로 빈 공간에 붙이시고, 그렇게 하면 접촉성 피부염도 좀 덜하고 피부를 잡아주는 역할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스테리, 이 스트립 자체에 너무 피부 그 알러지가 많으신 분들은 어쨌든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쓰리엠 테이프라도 붙여주시는 게 좋고, 이것도 힘들면 우리 실리콘 테이프도 따로 있어요. 나중에 한번 소개를 드리겠는데, 실리콘 테이프, 그 자극이 적은 실리콘 테이프라도 붙여주시는 게 흉터가 넓어지는 걸 방지해 주는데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하겠습니다.